안녕하세요. Brave New English의 문범식입니다. 이번 시간은 도치를 한번 해볼 거예요. 도치. 이 도치, 아, 솔직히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도치 이해하고 가르치는 선생님 거의 없어요. 도치를 제대로 이해하고 가르치는 선생님이 거의 없다는 거죠. 선생님이 한번 아, 이해를 시켜줄게요. 십 분 안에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시험 볼 때 잘 써먹으시기 바래요. 자, 도치. <clears throat> 이거를 이해하려면 영어라는 언어 자체를 이해해야 됩니다. 영어라는 언어 자체부터 한번 알고 갈게요. 자, 영어는요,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주어가 있고요. 그 주어가 끝나면 이제 동사를 쓰고요. 그 설명이 부족하면 나머지를 이제 뒤에다가 붙이자라는 것이 영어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어순입니다. 이것이. 그쵸? 근데 언어라는 것은, 언어라는 것은 모양을 문법적으로 맞춰 쓰는 것보단 내용의 전달이 우선이라고 그랬죠. 기억나십니까? semantics가 우선이다. 그래서 뒤에 있는 말을 자, 더 주어보다 먼저 쓰고 싶을 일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옆에 앞으로 가잖아요. 그럼 문제가 뭐냐면 영어라는 거는요, 조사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단어의 조사, 아니, 조사가 없기 때문에 어순을 고정시킴으로써 체계적인 그 언어를 만든 것인데 그거를 어겨야 되는 일이 발생했다는 거야. 그래서 최소한 그래도 원래 주어 동사였어요 라는 거를 보여주기로 결정을 한 거죠. 내가 얘기했잖아요. 정보를 준다고요. 예? 자, 얘가 앞으로 가잖아요. 그럼 얘는요, 신기하게 주어인 척을 합니다. 그러면은요, 신기하게요, 여기 있는 동사가요, 따라가서요, 요렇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마치 동사랑 주어랑 자리를 바꾼 것처럼 보인다 이거죠. 근데 실제로 자리를 바꿨다라고 난 보지 않습니다. 주어는 움직인 적이 없어요. 얘랑 얘랑 이렇게 넘어간 거죠. 자, 근데 이걸 우리는 왜 도치라고 하냐면 도치는요, 영어로 inversion이라고 inversion. 도치, inversion. 자, inverse는 뭐냐면 inverse는 거꾸로 흐른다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문장 어떻게 흐른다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게 일반적 흐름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동사에서 주어로 흐른다라고 해서 우리가 inversion, 도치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clears throat> 흐름만 얘기한 거지 자리를 바꿨다는 절대 아니거든요. 자리를 바꿨으면요, 스위칭이라고 했겠죠. 안 그래요? 자, 선생님 이거 도대체 무슨 얘기예요? 막 이상한 거 막 어, 외계어 같아요. 자, 어려운 거 아니야. 잘 봐. 정리해 줄게요.
주어는요, 명사여야 돼요. 그쵸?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명사가 아닌 게 앞에 나왔어요. 그럼 동사가 아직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동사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주어다, 얘가 아니다. 명사가 가장 앞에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명사가 아닌 게 나왔는데 동사가 나와버렸다. 그럼 그것은 도치다. 끝났어요. 엄청 쉬워요. 잘 보실래요? 잘 봐요. 선생님이 써줄게요. 자, so impressed. 다음에 자, was he, he was that. 뭐 그가 어쩌고 저쩌고 했다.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볼까요? So 품사 뭐예요? 아, 부사네요. Impressed 품사 뭐예요? 형용사네요. 그쵸? 부사랑 형용사가 나왔으면 아직 주어가 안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 볼까요? 여기 주어 동사예요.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명사가 아닌 애가 가장 앞으로 뛰어나갔으면 S 다시가 되고 동사 다시가 돼서 여기 S는 어디 있다? 주, 동사 뒤에 있는 이 명사가 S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런 건 어때요? Never did he talk to her at home. 이거 어때요? 이렇게요. 자, never 품사 뭐예요? 이게 부사죠. 주어가 됩니까? 못 됩니까? 아, 못 되죠? 그런데 누가 나왔어요? 동사가 기어 나왔죠. 그럼 S? 다시. 동사 다시 S는 어디 있다? 여기가 있는 요 명사가 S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럼 이런 거 어때요? On the desk was my car key. 자, 볼까요? On 품사 뭐예요? 전치사. desk 목적어. 어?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명사가 맞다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랬죠. S 다시 동사 다시 S는 어디 있다? My car key. S. 됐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엄청 쉽지 않아요? 그쵸? 명사가 아닌 애가 가장 앞에 나왔다? 그럼 주어는 못 된다. 근데 동사가 나왔다면 주어는 누구? 그 뒤에 있다. 이거거든요. 자, 이거 처음 봤죠? 그죠? 선생님이 대학 졸업하려고 논문 썼던 거예요. 내 거야, 내 거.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을 만약 만났다. 응? 과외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 좀 젊은 선생님 만났다. 물어봐. 나 아냐고.
나를 알 수밖에 없어. 왜? 내가 만든 거라니까? 논문을 안 냈어요, 선생님이. 토익 점수로 졸업을 해갖고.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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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박사할 때 내려고 지금 갖고 있는 건데. 자, 활용을 잘 해보시기 바래요. 다른 교재 다 써보세요. 그럼 가볼게요. 자, 또 중요한 게 있어. 자, 도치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치를 강조를 하기 위해서 도치를 쓴다라고 배우잖아요. 난 반댈세. 뭐가 반대냐면 강조를 하기 위해서 도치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도치가 강조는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하란 얘기야. 도치가 다 강조면 아, 도치된 문장이 제목 찾기, 주제 찾기에서 전부 다 답이게? 근데 도치가 답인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럼 선생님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내가 과연 잘 가르치고 있는지. 어? 잘 가르치고 있는지 그 책만 보고 외우면 안 되거든, 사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내가 문제죠. 자, 볼까요? 어, 아까 했어요. 보세요. Never. 어, S. 다시. B, 다시. 여기 있는 she가 S. 이거거든. 이건 강조예요. 자, 강조가 되는 경우는요. 어느 경우냐면 이런 식으로 부정어가 앞으로 간다거나 아니면은 형용사 보어가 앞으로 간다거나 아니면은 부사가 부사절을 동반한다거나 이런 경우는 이제 강조를 위한 도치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자, 이 경우는요. 강조라고 보는 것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일단 도치인지부터 살펴볼게요. Surprising. 어, 이거 형용사예요. 그쵸? 그럼 S 다시죠. 왜? 동사가 벌써 기어 나왔으니까 S는 누굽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S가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도치거든요. 그럼 원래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원래 문장 어땠는지? 원래 문장은 이거예요. 원래 문장은요. The fact 이렇게 있고요. That 이렇게 있고요. Ellen's, Ellen 누구예요? 나요. 전공이 was automobile engineering이야. Automobile engineering이 뭔지 알아요? Automobile engineering은 자동차 공학과예요. 선생님 자동차 공학과였어요. 신기하죠? 네. 선생님이 자동차 공학과였는데 학교 그만두고 강의 열심히 하다가 어, 다시 대학교 들어가서 영어 영문학을 전공을 했거든요. 그래갖고 선생님 영어가 이상한 거예요. 뭐가 이상하냐면 영어를 다시 배워서 고쳤거든. 나중에 얘기할 일이 있을 거야 아마. 자, 봐봐. 그럼 이거는 동사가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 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쵸? 그 얘가 지금 보어 자리에 있거든. 자, 어때요? 모양이 안 예쁘잖아요. 그쵸? 모양이 예쁘지 않아가지고 여기 있는 이 surprising이라는 애를 앞으로 보내는 거야. 이렇게 보내면 S 다시니까 동사가 요렇게 쫓아가면 be 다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S가 된 거지. 모양인지 이해됐죠? 자, 봐봐. Surprising is the fact. This is the fact. 이게 더 예쁘잖아요. The fact that Alan's major was automobile engineering 보단 surprising 보단 surprising is the fact that 훨씬 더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모양을 위한 도치예요. 물론 형용사 보어인데요, 선생님. 예, 이건 강조의 느낌도 있지만 모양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도치시킨 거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치가 전부 다 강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자, 다시 결론지 결론. 우리가 이거는 나중에 알아도 되는 거고, 응? 강조가 아닐 수 있다는 것만 알면 되는 거고, 자, 중요한 건 이거야. 주어가 나와야 동사가 나오는 건데, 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여기. Alan's major, 에? Was. 명사가 나오고 얘가 주어야지 동사가 나오는 건데, 명사가 아닌 놈이 앞에 나오고 동사가 나왔다? 그러면 주어는 어디 있다? 그 뒤에 있는 명사다. 이것만 알면 끝이에요. 끝. 이해됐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요거 선생님 예문을 많이 안 써줬는데요. 선생님 여러분들 갖고 있는 교재 많죠? 거기서 도치 파트를 한번 꺼내서 이걸로 한번 싹 해보세요. 안 되는 거 나한테 얘기해요. <laughs> 댓글 달아요. 그럼 선생님이 어, 거기 내가 다시 설명 다시 해줄게요. 이걸로 맞춰갖고. 이걸로 설명 안 되는 도치는요, 없어요. 사실은. 도치는 전부 다 돼요. 도치가 아닌 게 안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봅시다. 안녕.